여행의 마지막 코스, 빈트랑 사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저녁 먹으러. 첫날에 한식을 먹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행 기간 동안 한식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땡겨, 한식이. 그막 얼큰한 김치찌개 막 이런 거 너무 땡겨 지금. 참다 참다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아 조금만 더 참아 볼게요. 네. 아, 햄버거 집이 있네. 햄버거 집도 있고. 아, 아 얼큰한 라면이 땡기는데 아 진짜. 편의점 가서 그냥 라면 먹을까 편의점이 저쪽에 있었거든요 아 GS25G도 있네 볶음밥도 있고 메뉴는 많아 아네 진짜 아, 오늘 안되겠어요 편의점 가서 오늘 라면하고 도시락 먹, 먹어야겠다 을 얼큰한게 땡겨가지고 콩라면을 먹으려고 편의점을 찾았잖아요 근데 다행히 여기 한식당에서 혼자와서 김치찌개 먹어도 된다그래서 김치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끓여먹을 수 있게 해놨어요. 고기랑 이것저것 들었고, 어, 11, 어, 12분 정도 끓이면 먹으라고 하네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치시개 완성됐습니다. 맛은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땡큐 감사합니다. 김치찌개를 선택했으니까 컵라면은 다음에 먹는 걸로 아쉬워요. 한국은 고기를 팍팍 넣어 주는데 근데 거기까지 바라지 말자고요. 네, 아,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금액이 8,500원 정도. 여기 보니까 오! 음식이 8% 정도 차지가 붙네요. 부가세까지 아니고 그냥 8% 정도 차지가 붙어. 아맛있 그래도 나름대로 얼큰한 뒤치게 먹고 나니까 이젠 제 살겠네요 아. 자 이제 소화도 시킬 겸 걸을건데 열리동 <목소리> 파티하나봐 <파트> <목소리> 아, <목소리> 아 땡큐 à, à, ăn cơm cũng được. Đợi một chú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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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ợi 먹었던 건 살짝만 대. 해 스파이시 솔트 소금 매콤한 소금 <놀놀놀라> 아 맛있어요 음 냠냠 <놀놀라> 음? 냠냠 냠냠 음 때마침 무슨 패스티을 하고 있어갖고 <놀라> 스티이 <패스바이가> 아니라 <아닌가. 놀라> 와 có một người đại diện rút một lá thăm may mắn duy nhất quyết định người sẽ sở hữu chiếc loa này chiếc loa LG Xboom Grab trị giá hơn 3 triệu đồng và à, chỉ chị ơi trước khi rút thăm thì mình đưa hai tay lên cho mọi người cùng chứng kiến ạ trong tay của đại diện chúng tôi không mang theo bất kỳ một lá kiểu à, nào cả và bây giờ đều rồi các bạn không ạ à? và bây giờ hứa với các về phía khách hàng nha Không nhìn vào thùng phiếu giúp em nha rút giúp à. em một lá phiếu may mắn

그렇게 나와짠